창플 멤버십 회원이 되어주세요. 창플 멤버십을 가입해주시면 실제 창업에 유익한 100여 개 이상의 비공개 영상과 실제 예비 창업자와의 상담을 통한 지극히 현실적인 질문 그리고 저의 답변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창플 멤버십 혜택 링크 클릭해서 확인해 주시고 창플 구독자분들의 회원가입은 양질의 창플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창플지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코로나 막바지, 이제는 자영업자들은 일본을 무조건 베껴야 살 수 있다, 이렇게 좀 지어봤습니다. 일리가 있는 얘기니까요. 한번 좀 재미삼아 새롭게 초보 창업자분들이나 좀 자영업을 하고 계신 분들도 좀 재미삼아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일본, 그 나라의 자영업자들의 동태에 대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나라는 좀 희한한 나라긴 한데 지극히 자영업자 쪽으로만 들어가면은 우리의 미래가 좀 가늠이 되곤 합니다. 이 나라는 일종의 화사상이 있어요. 와라고 하는데 이 화합한다, 그 화자예요. 세상 사람들과 어울려 산다, 뭐 이런 얘기인데 사실 자기 맡은 직분에 맞춰서 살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기 맡은 직분, 그러니까 내가 뭔가 그 무리 안에서 내가 정해놓은 나의 직분에 맞춰서 살아가야지 전체가 화목하다, 뭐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런 거 안 지키고 자꾸 남의 거 신경 쓰고 남의 거 따라하고 베끼고 욕심내고 이러면은 동네에 있는 사무라이가 와가지고 그냥 단칼에 베버리는 이런 문화가 있었단 말이에요. 우동집이 잘 되니까 내가 지금 라면집 하다가 우동집으로 옆에 집 따라서 바꿨다? 이래버리면 그 동네에 화목함을 깬 주범이 돼서 사무라이들한테 목이 잘리는 겁니다. 대장장이로 살았다면 그래서 자식들도 계속 대장장인 거고, 우동집을 했으면 그 자식 대대로 그냥 우동 하는 거예요. 정치인으로 살았다면 그냥 그 지역구 그냥 계속 대대손손 물려받으면서 국회의원 하는 겁니다. 서울대를 나왔다면 그 자식들도 얼추 미래에 서울대 가는 걸로다가 대충 프로그래밍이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나라는 맛집들의 그 포스도 좀 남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막 500년 된 맛집들도 있어요. 되게 많습니다. 1000년 된 데도 있답니다. 500년 동안 자손들이 그 우동집만 계속 하고 싶었겠습니까? 근데 어쨌든 그 화라고 하는 그 사상이 있으니까 계속해서 연결이 됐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장인이 되는 겁니다. 이게 마스터가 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기술의 일본, 이런 슬로건이 옛날에 많았잖아요. 이게 통용되는 거예요. 외식업에서도 똑같이 통용이 돼서 외식업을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발전시켜 놨다? 도통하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도통하는 맛이 나게 될까요? 바로 가공돼서 오는 건 쓰지 않는 겁니다. 그 다대기가 어디서 어떻게 만든 건지 알고 쓰냐는 거죠. 오뚜기에서 받아, 뭐 CJ에서 받아, 뭐 이런 식품회사에서 받는 걸 쓰는 게 아니고 직접 통마늘 사고 직접 태양초 사고 최고의 재료를 쓰면서 또 최고의 숙성 과정을 거치고, 그래서 우리 집만의 맛을 만들어내는 거죠. 한마디로 그 집 주방이 공장인 겁니다. 더 심한 곳은 집안에서 생산까지 해요. 마늘도 키우고 파도 키우고 이렇게 농사 짓는 거죠. 그거를 자기들이 키운 거를 식재료를 따가지고 손님상에 내가는 이런 구조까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본 외식 산업을 6차 산업이라고 우스갯소리까지 하는 겁니다.
1차 산업은 농업이잖아요. 직접 생산하는 거. 2차 산업은 가공하는 거잖아요. 가공 제조하는 게 2차 산업이고, 3차는 서비스, 그걸 파는 거죠. 이 세 개를 합쳐서 6차 산업이라고 부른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안 맛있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의 그 장사하는 사람의 육체적인 몸빵 노동은 엄청나게 들어갈지 몰라도 그 원가 자체는 싸요. 왜냐하면 가공된 것들을 안 받았잖아요. 그러면 공장 노동자 인건비 안 들어가고요. 그 공장 마진 안 들어가고, 그 공장에서 가게까지 오는 물류 유통비 안 들어가고, 오롯이 자기네 가게에서 만들어 버리니까 그것도 사람 안 쓰고 직원들 안 쓰고 주인이 직접 만들어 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원가가 싼 거예요. 근데 이 장인 정신의 일본이 잃어버린 30년 얘기를 하는데 그 30년 동안 물가가 오르지를 않았던 거야. 한마디로 월급이 30년째 동결이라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보통 우리 아버지 세대 되면 라떼는 말이야 뭐 이렇게 하면 짜장면이 뭐 500원이었어. 근데 지금 막 6,000원이야. 그럼 10배 이상 오른 거잖아. 막 이런 얘기가 되는데, 그때 아빠 월급이 뭐 100만 원이었어. 근데 요즘 초봉이 300만 원이더라. 막 뭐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 나라는 30년 전에 우리 아버지 월급하고 지금 내 월급이랑 똑같아. 라떼가 없는 겁니다. 그냥 그때는 뭐 호황이었고 지금 불황이었고 이 정도 수준인 거지 금액적으로는 똑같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외식 가격도가 오르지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 사람을 써서 일하는 게 아니라 몸빵으로 조그맣게 가게를 해서 장사하는 게 일반적이 되었고요. 그 장인 자영업자들이 늘기 시작하고 엄청 유명한 맛집으로 명성을 쌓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이 관광업이 대박인 거예요. 그 장인 자영업자들이 공짜 자기 인건비를 녹여냈으니까 공짜 인건비잖아요. 그걸로 만든 음식들이 싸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먹는 사람 입장에서는. 근데 문제는 바로 여기 있는 건데, 일본이라는 나라의 그 맛집들이 이제는 없어질 위기에 놓인 거예요. 왜냐하면 그 맛집을 누군가는 맡아서 인수받아서 누군가를 해야 되잖아요. 그 맛집을 운영하는 할아버지 자영업자가 그거 아 이제 나 힘들어서 못하겠어, 이젠 딴 사람한테 넘겨줘야 되는데 그걸 젊은 세대한테 물려주려고 해요. 언뜻 보면 수십 년 동안 그렇게 자리 잡은 가게 물려준다고 하니까 좋아요, 나빠요? 괜찮잖아요. 근데 그렇게 장사를 하기 위해서 교육을 받고 인수를 받으려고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이게 아무리 계산을 해봐도 안 남는 겁니다. 이게 남지가 않는 거예요. 장사라는 게 그래도 하면 좀 수익도 나고 또 통장에 쌓이는 맛도 있고 이래야 되는데, 그래야 그 돈으로 젊은 세대들은 취미생활도 하고 아이폰도 사야 되고 해외여행도 좀 계획하고 뭐 여자친구 뭐 선물도 사주고 막 이래야 되는데, 이게 아무리 계산을 해봐도 이게 안 남는 구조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할아버지한테 전수를 받았던 그 청년들이 받다가 중간에 낙오를 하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안 남는데 이 장인 할아버지 자영업자가 여태까지 뭘로 먹고 살았냐? 연금으로 먹고 살았다는 겁니다. 장사로는 남는 거 하나도 없고 나이 드셨고 취미도 없고 자식도 없고 그냥 가게에서 일하는 자체로 즐거움을 삼고 살아가면서 수익 계산 뭐 이런 것도 없고 그냥 하다 보니까 그냥 나라에서 주는 연금으로 생활비를 쓰고 사는 그런 삶이었던 거죠. 이게 생각해보면 좀 비극인 건데, 근데 우리나라도 사실 이 상황을 좀 우리가 이해를 좀 할 필요가 있어요. 결국 우리나라 사람들도 소비력이 점점 줄어들 겁니다. 이미 줄어들었죠. 엄청 잘 사는 사람은 더 많아졌지만 저 안드로메다 얘기 말고 그냥 우리 예, 우리 서민들 얘기입니다. 근데 소비력이 줄었다고 해서 이 입맛까지 싸구려로 변해요? 입맛은 안 변해요. 어떤 게 맛있고 어떤 게 좋은 건지 안단 말이에요. 내가 지금 돈이 없어도 맛에 대해서는 안단 말이에요. 퀄리티에 대해서는. 그러면 좋은 맛, 고급진 맛을 하려면은 제일 먼저 뭐가 중요하겠어요? 바로 식자재가 좋은 걸 쓰느냐. 이게 중요하죠. 똑같은 김치를 먹어도 이게 국내산 김치하고 중국산 김치하고 다른 게 뭐가 있습니까? 그 맛 차이가 확연히 나는 거잖아요. 결국 식자재를 어떻게 썼냐, 이게 사실 사람들 입맛을 이렇게 만족시키는 그런 중요한 요소인데, 좋은 식자재들은 도처에 널렸죠. 그리고 그 좋은 식자재로 또 공장에서 가공을 해서 그거를 자영업자가 받아서 쓰게 되면은 그 엄청난 단가를 감당하지 못합니다. 캠핑족들 중에서 요리 잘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분들이 요리 고수가 된 이유는 맛있을 수밖에 없는 식자재로도 요리를 하기 때문이에요. 물론 맛있는 레시피도 요즘 유튜브 보면 막 다 나오니까 좋은 식자재를 직접 시장 가서 가져와 가지고 고수들의 레시피를 가지고 만드는데 이게 맛이 없겠어요? 자기들이 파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먹는 거니까 무슨 마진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어쨌든 그 가격으로 먹으니까 이게 맛있을 수밖에 없죠. 근데 그 식자재로다가 장사를 한다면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고객들의 입맛을 채우려면은 좋은 식자재를 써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과거의 일본처럼 그 가게 주방이 공장이 돼야 돼요. 지금도 오랫동안 사랑받고 유명한 맛집들은 다 식자재들을 좋은 걸 쓰는 집들이에요. 식자재를 좋은 걸 쓰면서 다시다랑 미원을 아끼지 않으면은 거긴 무조건 맛집이 되는 겁니다. 제 개인 생각입니다. 개인 생각. 제가 좋아하는 뼈다귀 해장국은 그 해장국을 떠먹을 때마다 방앗간 냄새가 나요. 그거 뭐냐, 고춧가루를 직접 방앗간 가서 직접 빻아왔다는 거거든요. 기름을 방앗간에 가져가서 짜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방앗간 냄새가 나면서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매운 느낌 속에 느껴지는 그런 달콤함? 뭐 이런 것들이 느껴지는 거죠. 그 천연재료에서 나오는 그런 고급진 단맛을 그게 어떻게 화학 조미료가 채워줍니까? 그리고 그 맛을 한번 보면은 어떻게 딴 데 가서 어떻게 먹어요? 그거 먹으러 오는 거지. 신동진 쌀에다가 찹쌀 좀 넣어가지고 쿠쿠로 다 밥을 지어주는데 그 밥이 맛이 없겠냐고요. 그러려면은 그 주방에서 모든 것들을 0에서부터 만들어내야 그 단가로 그 퀄리티를 낼 수가 있는 거죠. 너도 나도 대박 매출이라고 홍보하는 프랜차이즈 회사들 아마 몇 년 안에 엄청 많이 없어질 거예요. 그 프랜차이즈 회사 마진 붙여서 그렇게 가공된 걸 받아서 쓰다가는 그 자영업자는 이제 망합니다. 특히 배달 쪽은 이미 변화가 시작됐고 그쪽에 아마 제일 직격탄을 맞을 거예요. 그저 소스 다대기 납품 받아가지고 이렇게 뚝딱뚝딱 해가지고 만들어 나가는 사람들, 주방공을 작아도 된다, 이게 뭔 말이에요? 다 그냥 받아서 조립만 해서 나간다는 개념이잖아요. 그렇게 장사하던 곳들은 아마 제일 먼저 망하게 될 거예요. 직접 소스 만들고 레시피 배워서 그거를 원물을 가지고 다 어떻게 자신들이 만들어내야지만, 주방이 3, 4평 이런 게 아니라 최소 한 7, 8평 해가지고 그 안에서 원물 가지고 만들어내서 그래야지만 수수료 떼줄 거 떼주고 인건비 오른 거 다 감당하고 해도 남는 게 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과거의 일본을 우리가 좀 벤치마킹을 해서 어지간한 건 내가 직접 만들어서 해낸다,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창업을 좀 생각을 좀 하고요. 그렇게 아낀 원가로 식자재 퀄리티 높이고 사람들의 높아진 입맛은 채워주면서 가격은 그대로 가주는 그런 가성비 전략. 내 인건비 비중을 높이고 가게 규모는 작으면서, 그럼 월세는 좀 작아지겠죠. 상권은 좋지 않아도 온라인 쪽으로도 오게끔 만들어서 어쨌든 내 임대료 부담을 좀 덜하게, 상권과 입지를 낮추긴 했지만 결국 그 안에 와서 맛을 보게 되면은 그 느낌과 맛과 가성비 이런 거를 느낄 수 있게끔 임대료는 적게 가고 대신 온라인 마케팅 쪽은 더 비중을 둬서 온라인 마케팅을 비중을 두면 더 멀리서 오게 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가게 목이 좋다는 건 결국에 멀리 있는 사람은 못 보잖아요. 그 동네 사람만 보는 거지. 근데 온라인 마케팅은 더 멀리 있는 사람도 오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점점 안정화를 추구하는 그런 전략. 그렇게 가야 앞으로는 돈을 못 벌더라도 정말 순식간에 망해버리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창업을 준비하시고 앞으로 자영업을 하면서 내가 어떤 구조로 다 앞으로 해야 될까? 이런 걸 고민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으로 생각을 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